유로존의 내년도 경기가 기대보다는 좋지 않을 전망입니다. 마리오 드라기 유럽중앙은행 총재는 현지 시간으로 7일 유로존은 오는 2013년 상반기까지는 지금의 슬럼프를 떨쳐버리지 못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국채 매입 프로그램 이후 유로존 위기에 대한 우려는 줄어들고 있지만 회복 속도는 예상보다 더뎌 ECB가 내놓은 올해와 내년 유로존 경제성장률 전망치는 각각 마이너스 0.5%, 마이너스 0.3%로 하향 조정됐습니다. 오는 2014년에는 1.2%가량의 성장이 예상되며 유로존 경제가 점진적으로 회복되는 시기는 내년 후반기로 추정됩니다. 인플레이션 전망도 하향돼 2013년 유로존 물가 상승률은 기존 예상치 1.9%에서 1.6%로 낮춰졌습니다. 이날 ECB는 독일 프랑크푸르트에서 있었던 올해 마지막 정례 통화정책회의에서 기준금리를 0.75%로 동결하기로 했습니다. 지난 9월 국채 매입 결정 후 3개월 연속 유로존의 금리는 동결되고 있으며 이는 스페인 등 위협국들의 국채금리가 낮아지는 상황에서 금리 인하 효과가 불분명할 것이라는 판단에 따른 것으로 풀이됩니다. ECB 발표 후 유로화 금리는 약세를 보여 재정절벽 합의 지연이 있었던 시기에 1.3078달러보다도 떨어진 1.2984달러까지 하락했으며 국제유가도 전일 대비 1.62달러 떨어진 86.12를 기록했습니다. 드라기 총재는 기자회견에서 현재 상황에는 몇 가지 긍정적 측면이 있다고 말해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주목됩니다. 하워드 아처 IHS 글로벌 인사이트 이코노미스트는 당분간 유럽의 저금리 기조가 계속될 것이며 추가 금리 인하 시기는 오는 2013년 초라고 전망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금리 인하 결정에 유로존 경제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독일의 역할이 절대적이라며 ECB는 이를 관망하는 모양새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뉴스토마토 정세진입니다.